안녕. 안녕. 아니, 찍찍대고서 부르더니만은, 응?
아, 이거 뭐야? 어머, 엄청 작아.
기다리고 있나?
엄청 작아.
음, 한 반틈만 쪼개면,
이거, 이, 이거 바로 줘도 돼. 아니, 뽀갤 필요도 없이 물에다 녹여주고, 나중에는 새모이 같은 애.
어, 그냥 줘도 되겠다, 그냥. 음, 그 정도면,
응, 이거 물, 새물로 줘.
아이고, 착하네. 응? 기다릴 줄도 알고.
일하려고 성질 들어온 애는 아니네.
그러니까,
나, 다른 집 새 난리 난리 나고 푸드덕거리고.
응. 아니, 엄, 어, 당신 왔다 갔다 하는 거 쳐다보고 따라가고.
어, 그러니까 알아.
아니, 그게 신기하네. 기다리는 게.
아니면 성질을 안 부릴 때까지 먼저 주니까 먹어. 삑 그러면 주고 삑 그러면 주니까. 에, 어떡하나.
응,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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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마르다.
어휴,
아, 입 벌리고 있는 거 봐.
음, 물부터 줬는데 이거 어떻게 이거 쏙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뱃속으로 안 될라나?
되지?
그렇게 저거 하진 않는데.
응.
아, 응, 아, 왜? 삐졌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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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어때?
먹었어.
넘어가. 안 죽었어? 살 수 있겠어? 어, 어, 넘어가라.
응, 넘겼네.
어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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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때요? 어때요? 어, 아이고, 돌로 먹었나봐. 아이고, 너무 큰 거 줬나?
좀 녹긴 녹았나?
어, 숨 못 쉬나? 아, 무서워라.
물만 줘, 물.
아, 아, 아,
그 부리를 짝짝짝짝 하면서 물을 땡겨 먹는 거지, 그게.
모르겠어. 아,
뿌리는 소독약을 사와야 되겠어.
아유, 죽어. 어떤지 뿌렸다 죽었어.
아, 그래?
그럼.
아, 그 날개 이쪽, 거기 좀 했으면 좋겠는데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건드리려니까 힘드네, 진짜. 어, 그, 아, 그게 아까 그게 안 넘어갔구나.
어이구.
자, 물 좀 더 먹어. 자.